전라남도 금융복지상담센터와 함께하는 실용금융상식. 혹시 치매보험이나 씨아이보험에 가입하셨나요? 그렇다면 대리청구인 지정제도를 알아두세요. 대리청구인 지정제도란 보험계약자가 치매, 중병 등으로 보험금을 직접 청구할 수 없는 상황을 대비하여 보험금을 대신 청구할 수 있는 대리청구인을 사전에 지정하는 제도입니다. 대리청구인 지정은 치매보험이나 씨아이보험을 가입한 계약자가 거동이 불편하거나 의사능력을 상실하여 보험금을 청구하기 곤란한 경우를 대비하여 필요합니다. 대리청구인을 지정하시기 전에 먼저 대상 계약을 확인하고 대리인 자격과 필요한 서류를 보험회사에 확인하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대리 청구인을 지정하지 않았을 경우 법원을 통한 성년 후견인을 지정하여 수령해야 하는 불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리 청구인을 사전에 지정해 주시면 보험금 청구 절차가 간소화됩니다. 가입하신 보험이 치매보험이나 중대한 질병을 보장하는 씨아이보험이라면 대리청구인 지정제도 꼭 기억하세요.